숫자는 지금도 빠르게 올라갑니다. 굶어서 사망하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. 매년 9억 명가량이 이렇게 죽어간답니다. 말라리아 사망자도 심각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매년 100만 명 이상이 사망합니다. 말라리아에 감염되면 간세포가 다 파괴되고 적혈구가 터져버려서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그 고열과 고통을 다 겪으며 이 사람들은 죽어갑니다. 30초당 한 명의 어린아이가 사망하는 겁니다. 우리가 눈을 주지 않았던 지구 저편 마을에서요.
마을은 최소 한 교회씩 다 개척하는 걸 목표로 교회를 개척을 하는데, 교회가 복음만 전할 뿐만 아니라 그 마을을 개선시키는, 말라리아 퇴치를 시키는 센터로 활용을 하자.
주민들을 설득하고 교육해서 건강한 환경을 만드는 것을 교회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.
말씀드렸듯이 교회에서 모기장들을 전부 대량으로 같이 구입을 해서 가정마다 모기장을 나눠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요. 그리고 이분들의 교육을 시켜서 모기가 자랄 수 없는 환경 만드는 것, 그 다음에 깨끗한 환경 만드는 것, 이런 것들은 이제 교육해서 우리 같이 해가면 되거든요.
그곳의 사람들은 말라리아에 걸리면 귀신 들린 거라고 믿고 주술사를 먼저 찾아갑니다. 치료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을 다 놓치는 거죠. 그게 아니라는 걸 교회가 나서서 교육시켜줘야만 더 이상 무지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정말 우리는 큰 선물을 받았는데 우리의 가까이에 있지는 않지만, 그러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정말 가장 필요로 하는 아주 근본적인 것도 없어서, 기본적인 것도 없어서 생명을, 육체적인 생명을 잃고 있는 이 영혼들을 위해서 이 물질 작은 선물들을 나눠주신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실까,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일 것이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선교는 가장 중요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교회는 이웃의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되겠죠. 교회는 사랑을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.
우리가 개척하는 모든 교회가 마을마다 다 있다면 그 지역은 다 말라리아가 없는 마을들로 변화될 거 아니에요. 정말 그런 비전과 꿈을 가지고 지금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어떤 헌신을 해갔으면 좋겠습니다.